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어여쁜 우리 역사 십 강을 맡은 윤상욱이라고 합니다. 오랜만에 찾아뵀는데요. 뭐 그동안에 많은, <laughs> 많은 일도 있었고 제가 이 강의를 얼마나 잘할 수 있을지 좀 준비도 미흡, 미흡했던 것 같고, 그동안 국내적으로 많은 상황들이 있어서 좀 정치적인 사건에 대해서 관심을 갖다 보니까 역사에 대해서 잘 아직까지 못 살펴봤던 것 같아요. 뭐 중간에 중단했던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좀 그런 아쉬움이 생겨서 예전에 하던 그 어려운 우리 역사를 다시 시작해야겠다는 마음으로 이 어려운 작업에 출발하게 되었습니다. 네. 오랜만에 하니까 떨리는데요. 네. 오늘 주제로 강의할 것은 지난 시간까지 우리가, 저희가 조선시대에서 선조와 광해군 시대에 대해서 살펴봤어요. 이 시대의 가장 중점적인 사건이 뭐라고 하셨죠? 그렇죠. 임진왜란이죠. 천오백구십이 년에 일본이 부산 동래성을 침입한 것을 시작으로 해서 무려 칠 년간 정유재란까지 합해서 칠 년간 이어진 이 임진왜란이 천오백구십구 년에 끝이 나게 됩니다. 임진왜란 때 가장 활약했던 영화 속에서도 나왔듯이 민족의 영웅이라고 그러죠. 명량에서도 주인공을 하셨는데 광화문 세종로에 가면 서 있으신 분, 네. 이순신 장군님이죠. 민족의 영웅이라고 하는 이 이순신 장군이 이 임진왜란 때 활약을 하신, 했다는 것은 역사를 조금이라도 알고 계신 분들이라면 다 동감하실 겁니다. 이 당시에 왕이 선조였고 이 당시에 세자가 광해군이었습니다. 저번 시간에 말씀드린 대로 이 광해군은 후궁의 소생이었어요. 공빈 김씨의 소생이었는데 선조와 공빈 김씨 사이에서 둘째 아들로 태어났습니다. 사실 조선시대에는 원칙적으로 왕이 되고자 하면 왕의 정실 부인, 그러니까 왕후의 첫째 아들, 왕을 계승할 수 있는 그런 후계 시스템이었는데 이 당시에 선조의 왕후들이 소생이 없었어요. 그래서 선조는 공빈 김씨를 비롯해서 인빈 김씨나 후궁들이 여러 명 있었는데 후궁들에게서는 굉장히 많은 아들, 딸들이 있었는데 불행하게도 이 왕후 소생은 한 명도 없었습니다. 그러던 차에 선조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임진왜란 이 발발하기 전까지 세자를 세우지 않았어요. 자신이 방계혈족이라는 정상적으로 왕, 아들 쭉 이어져 내려오는 그런, 그런 족보가 아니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곁가지처럼 이렇게 왕실이 아니고 왕족 중에서 후계자가 없었기 때문에 선조가 임금이 된 거였는데 선조는 그거에 대해서 굉장한 컴플렉스가 있었어요. 자신이 왕이 됐을 때는 왕후에게서 낳은 아들을 왕으로 세우겠다, 세자로 세우겠다, 그런 의식이 굉장히 강했던 임금이고, 그래서 임진왜란이 일어나기 전까지는 사실 광해군이 세자가 아니었습니다. 광해군이 임진왜란이 일어나고 나서 말씀드렸다시피 분조를 이끌면서 굉장히 큰 활약을 했어요. 그 당시에 조선 백성들이 일본군에게 속절없이 관군들이 패하면서 굉장히 많은 사기가 떨어져 있었는데, 물론 해상에서는 말씀드렸다시피 이순신 장군이 활약을 하고 있었지만 육군은 일본 왜군에게 참패를 면치 못하고 있었어요. 그런 상황에서 전국 각지에서 의병들이 일어나서 그 의병들이 일본군에게 맞서는, 왜군이죠. 그 당시에는 왜군에게 맞서는 그런 상황이었는데, 그 당시 왜군은 굉장히 도요토미 히데요시를 비롯해서 고니시 유키나카라든지 가토 기요마사라든지 그런 막부 시대에 굉장히 큰 장수들이 그 혼란기를 틈을 타서 굉장히 훈련된 정예 군대였어요. 특히 일본 육군은 그 당시에 세계 최강 육군이라고 불릴 정도로 굉장히 막강한 육군이었고, 반면에 조선군은 훈련이 안 된 상태에서 성종 시대 이후로 쭉 한 근 한 이백 년 동안 사실 요즘 많이 나오는 말이죠. 국기가 물러났다. 국기가 물러나 있는 상태였어요. 군사들의 기강도 해이해져 있고 훈련도 제대로 안 된 상태고 세금 제도 굉장히 문란한 상태라서 나라가 말 그대로 풍전등화였거든요. 그런 상태에서 조선군의 연이은 참패로 인해서 사기가 굉장히 떨어져 있었습니다. 네. 그런 상황에서 어떤 사람이 일본에게 항복하고 의주까지 피난을 간 선조를 비롯한 조정 대신들을 그 당시에 정부죠. 정부를 신뢰할 수 있었겠어요? 전혀 신뢰하지 못했고, 심지어는 이 선조가 한양을 버리고 도성을 버리고 도망가면서 경복궁이 소실되는 지경까지 이르렀는데, 이만큼 왕실에 대한 불신이 상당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전쟁이 났는데 자신들을 보호해줄, 그러니까 이 당시에는 왕실이나 조정 대신들이 백성들을 버리고 의주까지 피난을 가니까 조선 백성들 입장에서는 굉장한 배신감과 함께 그러면 우리는 누가 지키란 말이냐, 그런 식으로 이렇게 큰 절망감이나 좌절감 그리고 불신이 팽배했겠죠. 이런 상황에서 혜성같이 나타난 사람이 있었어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광해군이었는데 세자를 세우지 않은 상태에서 왕이 피난을 가게 생겼는데 전란을 수습할 명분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왕은 피난을 가야 되는데 백성들은 누군가를 찾고 있고, 조정 대신들 사이에서 세자를 세우자는 그런 움직임들이 굉장히 크게 일어났어요. 그리고 왕 입장에서도 왕이 변군을 당할 경우에 쉽게 말해서 선조가 일본군에 잡혀서 죽거나 아니면 병사하거나 의주를 통해서 명나라로 도망갈 경우에 조선은 망하는 거 아니에요? 이런 최악의 상황을 모면하기 위해서 선조를 비롯한 조정 대신들은 세자를 세워야만 했죠. 그래야 조선이 계속 유지가 될 테니까. 그래서 광해군을 세웠던 것이고, 광해군이 총명한 왕자였다고 이렇게 역사상에서 그렇게 나와 있고, 왕세자가 되면서 광해군이 그 당시에 분조를 이끌어요. 그러니까 조선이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렇게 있으면 일본에서 쳐들어오니까 여기가 의주예요. 지금 말하면 신의주 옆에가 의주거든요. 지금도 있습니다. 의주. 한양에서 여기까지 피난을 가게 되니까 선조는 여기 있고 각 전국 각지에서 일본 육군들을 막기 위한, 나라를 지키기 위한 의병들이 상당히 많이 일어나는 상황에서 광해군이 조정을 나눈다. 정부를 나누는 거죠. 임시정부죠. 전시정부를 이끌면서 혁혁한 공을 세워요. 의병장들을 찾아가서 그 활동을 다 독려하고, 이 함경도 지방에서는 원산이죠, 이쪽이. 의병들이 없으니까 광해군이 직접 의병을 모집하기도 하고, 또 이 평안도 지방에서는 광해군이 직접 여기 이, 이 지역에 머물면서 이 지역의 의병들이나 의병장들을 지휘하거나 독려를 하면서 왜군에게 맞서는 항전을 합니다. 그러면서 굉장한 민심을 얻어요. 선조를 능가하게 되죠. 이 선조 입장에서는 뭔가 굉장히 컴플렉스 생기잖아요. 광해군을 미워하게 되고, 그러면서 광해군이 서자 컴플렉스에 시달리고, 광해군 즉위 전까지 영창대군이라는 변수가 또 생기면서 선조의 정실 아들입니다. 영창대군이라는 적장자가 생기면서 왕위를 잇지 못할 상황까지, 그런 위기까지 몰려 있었지만, 갑자기 선조가 죽으면서 영창대군이 안 되고 광해군이 왕이 된 거죠. 이 광해군은 저번 시간에 말씀드렸다시피 상당한 업적, 대동법 시행이나 외교에 있어서 실리 외교 같은 그런 외교적인 업적에도 불구하고 대북파라는, 대북파 중에서도 북인, 북인이라는 소수파에 의한 지지 세력이 있었기 때문에 그런 소수파에 의존한 정치를 하면서 굉장히 많은 실책을 저질러요. 그러니까 이런 경제적이나 정치적으로 이런 업적도 남겼지만, 영창대군의 어머니, 그러니까 인목대비를 폐서인시키기도 하고, 자신의 이복 동생인 영창대군도 죽이고 수많은 그런 대신들을 무고하게 죽이면서 자신의 반대 세력이었던 서인의 반정을 허용하게 됩니다. 이것이 인조 반정이고, 또 드라마에도 나왔었어요. 인조 반정, 그 차승원이 얼마 전에 주인공으로 나온 드라마가 있었는데, 엠비씨에서 했던 드라마인데, 화정이라는 드라마에서도 차승원이 주인공으로 광해군으로 나왔었는데, 그쪽에서 능양군이라는 왕자가 광해군을 몰아내고 왕이 됩니다. 서인을 지지 기반으로 하는 정권을 세웁니다. 그러면서 정권이 확 바뀌죠. 광해군 업적이 실내외교였잖아요. 대표적인 업적이 실내 외교였고, 그 당시에 중국의 패권을 놓고 다투던 명나라 그리고 청나라 이 둘 사이에서 균형 외교를 했는데 광해군이 폐위되면서 그리고 집권 세력이 바뀌면서 이 균형 외교가 폐기 처분됩니다. 그러면서 인조가 친명 정책을 펴니다. 친명 정책의 기본 바탕에는 임진왜란에서 우리나라를 명나라가 구원병이 와요. 그 임진왜란 때 우리나라를 구원해줬던 그런 세력이 명나라였고, 역사적인 사실에도 명나라가 상당히 많은 구원병이 와서 왜군을 무찌르는데 상당히 많은 공을 세웠지만, 이 당시에 친명 정책을 편 그 기반에도 사실 임진왜란 때 명나라의 은혜를 받았는데 어떻게 배신할 수가 있냐. 일종의 사대주의가 친명 정책의 기반이 됩니다. 이러면서 그 당시에 중국 대륙을 서서히 점령해 들어가고 있던 청나라 입장에서 보면 기분이 상한 일이죠. 또 이 당시에 이 실리외교를 폐기하고 친명 정책을 했던 이 인조의, 인조를 비롯한 서인 세력이 패착이 뭐였냐면, 그 당시에 청나라, 청나라가 만주족이 세운 국가인데 명나라가 임진왜란 그 직전처럼 관료들이 부패하고 국기가 문란해지면서 청나라가 굉장히 크게 성장을 하고 있던 그런 시기였어요. 이 베이징을 수도로 하는 이 명나라가 쇠약해집니다. 이러한 국제적인 이런 상황을 충분히 보고받으면서도 그런 친명정책 사대주의에 빠져서 이러한 국제적인 흐름을 읽지 못하게 돼요. 그러면서 청나라가 명나라를 멸망시키고 중국 대륙을 차지하게 되면서 조선에 대해서도 패권을 유지하기 위해서 굉장한 압력을 가해옵니다. 그런데 그 상황에서 친명정책을 하고 있던 인조를 비롯한 조선의 왕실은 국제적인 그런 역학관계에 제대로 대응하지 못해요. 그러면서 병자호란이 발생하게 됩니다. 병자호란을 직접적으로 그 시대적 배경으로 다룬 영화가 최종병기 화를 보시면 이 시대의 병자호란이 누가 일으켰는지, 조선에 대해서 어떤 피해를 입혔는지 그거에 대해서 잘 나옵니다. 그리고 배우 이준욱이 주연으로 나왔던 이 삼총사라는 티비엔 드라마에서도 다뤄졌던 내용인데, 병자호란이 일어나면서 인조가 이 청나라의 침입을 어떻게 막아내겠어요? 그죠? 굉장히 강대국인 청나라의 병자호란이나 정묘호란 같은 그런 두 차례의 침입을 막아내지 못하고 조선이 또 한 번 굉장한 국토가 초토화되는 그런 피해를 당하게 됩니다. 청나라의 침입을 받아서 조선이 또 한 번 망할 위기에 처해요. 그러면서 인조가 남한산성에 배수의 진을 치고 끝까지 저항을 했지만 어쩔 수 없잖아요. 전 국토가 다 청나라의 수중에 떨어졌고 남한산성에 왕이 있다고 해서 여기 모든 다 청나라와 다 점령하고 있는데 얼마나 버틸 수 있겠어요. 끝내는 인조가 청나라에 항복을 합니다. 고려시대 때 그 몽골에 의해서 강화로 천도를 하면서 몽골에 속, 속국이 됐던, 원나라에 속국이 됐던 그런 사례하고 비슷하게 청나라가 조선에 군신관계를 요구하고 전쟁에서 지니까, 나라가 전쟁에서 지니까 이걸 어쩔 수 없이 받아들일 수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인조가 그 유명한 삼전도 치욕에서 청나라 청태종 앞에서 이마에 피가 날 정도로 절을 하는 그런 치욕을 겪게 됩니다. 이러면서 수많은 왕자들 그리고 백성들, 신하들이 청나라의 볼모로 잡혀가게 돼요. 왜냐하면 현대 국가에서는 전쟁이 일어나면 승전국과 좀 친한 정권을 세우는데, 이 당시에도 마찬가지로 인조가 또다시 청나라한테 반항할 수 없도록 왕자들 그리고 신하들을 잡아간 것이죠. 그리고 수많은 백성들이 그 당시 청나라로 끌려갑니다. 중국 대륙으로 끌려가는데, 그런데도 인조는 정신을 못 차려요. 그러니까 왜 그러냐면 분기만 갖고 있었던 거죠. 분노하는 마음만 갖고 있었던 거고, 강한 청나라에 어떻게 해서 다시 복수를 할진지 그런 대책을 세우지 않고 단지 분기만 갖고 있다가 유야무야하게 세월만 보내고 있었어요. 그런 상황에서 청나라에 끌려갔던 조선의 세자 소현세자와 둘째 아들 봉림대군이 귀국을 하게 됩니다. 인조가 못 믿어서 청나라가 이 왕자들을, 백성들을 잡아갔던 것인데 왕자들을 다시 돌려보낸 거죠. 그 정치적인 배경에는 인조의 힘을 약화시키기 위해서 이들을 볼모로 잡아두는 것보다 이 왕자들을 친청 왕자들로 만들어서 인조를 견제하라는 그런 목적이 있었어요. 소현세자는 그냥 그게 청나라의 의도대로 간 것인지 아니면 본인이 소현세자가 청나라의 관리들이나 학자들과 어울리면서 깨우친 것인지는 확실치 않지만, 소현세자는 굉장히 청나라에 들어와 있던 서양 문물을 호의적으로 바라보게 됩니다. 굉장히 학구적인 인물이었다고 해요. 개방적이고 그리고 또 외세에 저항하거나 다시 국력을 키우고자 하면 국가를 외부의 선진 문물에 대해서 개방시켜서 국력을 키워야 한다는 그런 생각을 갖게 되었고, 봉림대군은 둘째 아들인데 인조와 비슷하게 반청 성향을 계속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귀국을 했고, 인조는 처음에는 이 두 왕자들 다 아들이니까 환영을 했다고 해요. 근데 이 소현세자가 돌아오면서 각종 서양 문물을, 그러니까 그 당시에 말하는 그 천리경, 지금으로 말하는 망원경이죠. 대표적으로 망원경을 비롯한 천체 관측 기구라든지 그 자료라든지 청나라에 들어와 있던 서양 문물들을 인조에게 소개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인조 입장에서는 굉장히 시기가 나잖아요. 본인 입장에서 아까 말씀드린 선조가 광해군을 시기했던 것처럼 무능한 왕이 총명한 세자를 시기했던 것처럼 마찬가지로 인조라는 무능한 왕이 젊고 똑똑한 이 소현세자가 굉장히 위협적이었던 거예요. 그리고 청나라하고 친하니까 자신의 그 왕위까지 위협받을 수 있다는 그런 위협감을 느껴서 끝내는 소현세자가 왕이 되지 못하고 인조가 독살했다는 그런 말까지 있는데, 소현세자가 갑작스럽게 급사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소현세자가 제대로 조선이 발전할 수 있는 이런 기회를 잡지 못하고 소현세자가 사망하면서 봉림대군이 나중에 북벌론을 주장하는 효종이 됩니다. 태정, 태세, 문단세, 예성, 연중, 임영선, 광인, 효종이 됩니다. 효종이 되면서 북벌론을 주장하게 되지만 효종도 끝내는 북벌을 이루지 못해요. 그게 왜 그러냐면 청나라가 그 당시 굉장히 막강한 강대국이기 때문에 그런 것이고, 이러한 국제정세를 잘 읽지 못하고 왕이 무능하거나 지도자가 무능했던 그런 시대에 백성들이 당했던 고초는 굉장히 컸습니다. 그러니까 소현세자라는 아까운 인물도, 왕실의 인물도 죽었지만 굉장히 많은 백성들이 죽었어요. 그러니까 이런 역사적인 사건으로 볼 때 소현세자의 안타까운 죽음이나 인조 반정을 비롯한 인조의 무능한 시대착오적인 그런 정치 행보를 볼 때 지금 우리 한국 사회에서 가장 첨예한 이슈가 외교안보 이슈가 되는 게 사드 배치죠. 손석희 씨가 진행하는 그 앵커 브리핑에서도 사드 배치를 관련한 그런 논평을 다뤘었는데, 한반도는 이 강대국들이 첨예하게 이 이해관계가 얽혀있는 그런 지정학적인 위치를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도 중국과 미국이라는 패권이 맞서고 있죠. 그 미국이 사드를 배치하려고 하니까 중국이, 미국이 중국을 견제하기 위한 것이라고 하면서 굉장히 반발을 하고 있죠. 이런 상황에서 과연 우리가 외교 안보적으로 설령 사드 배치가 북한을 견제하고 북한의 그 핵 위협으로부터 막을 수 있을 가능성이 있다고 보더라도 이렇게 성급하게 양 강대국들이 옛날에 그 인조시대 때처럼 청과 명 때처럼 그런 식으로 부딪히는 이 상황에서 한쪽으로 급격하게 무게추를 실어주는 이런 행동을 하는 것이 과연 현명한 것인가 의문이 듭니다. 제가 사드 배치를 반대하거나 뭐 찬성하거나 이것을 직접적으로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은 아니지만 이것이 과연 현명한 것인지, 사드 배치가 현명한 것인지 이것을 우리 역사적인 사건을 통해서 잘 살펴봐야 될 것 같다고 생각을 하고, 역사적인 사건에서 봤을 때 우리나라는 강대국들의 틈바구니에 껴서 제대로 된 외교 안보 정책을 펴지 못하면 큰일 납니다. 우리나라는 주변 강대국들에 비해서 상대적인 약소국이기 때문에 우리나라는 굉장히 이 외교 안보적인 외교 정책에 있어서 노련하고 균형 잡힌 외교를 해야 되고, 소현세자를 비롯한 그런 역사적인 희생자들이 과연 그 역사적인 그 풍파를 어떻게 헤쳐나가려고 했었는지 그래서 잘 살펴본다면 현대에 얼마나 큰 교훈점을 주는지 그래서 잘 살펴볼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 점은 제가 이번 강의를 통해서 중점적으로 이렇게 얘기를 하고 싶었던 부분이고, 역사라는 것이 현재 상황에 전혀 무관한 것이 아니다. 밀접하게 연관돼 있다.
밀접하게 연결됐다. 이것을 말씀드리면서 인조 소현세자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강의 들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 강의는 영조와 정조, 영조와 정조에 대해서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긴 시간 동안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